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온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흩어져야 합니다. 흩어지되 멀리 멀리 모른 땅에 이를 때까지 그들은 흩어져야만 합니다. 하지만 창세기 11장에서는 이에 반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던 그때에 사람들이 서로 말하되 벽돌을 만들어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반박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없이 자신들의 힘으로 살아갈 것이며 자신들의 욕망대로 살겠다는 의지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언어를 혼잡하게 했다는 것은 단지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와 말을 다르게 했다라는 뜻을 넘어섭니다. 혼잡하다라는 말은 섞다, 혼동하다, 또한 혼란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서로의 언어와 말이 달라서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 섞이고 혼동되어지고 혼란되어져서 더 이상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현대의 모습 속에서도 너무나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회를 보게 되면 같은 언어와 같은 말을 사용하고 있지만 전혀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해서가 아니라 서로가 가지고 있는 정치적 이해와 자신이 속한 집단의 욕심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그들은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하든지 그들의 말을 수용하려 하거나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떤 의견을 내놓아도 그것이 옳은 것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것들을 우리는 수없이 확인하게 됩니다. 따라서 바벨탑을 쌓던 그들이 흩어지게 된 것은 언어가 혼잡해짐과 동시에 자신들의 욕망과 이기심으로 인해 더 이상 소통이 불가능하게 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며, 결국 함께 동거할 수 없게 된 그들은 세상 땅끝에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되었음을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본문 말씀 속에서 욕망과 이기심 속에서 영적 불통자가 되어지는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누가복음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요한복음 18장을 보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리고 경비대장들은 예수님을 붙잡은 이후에 안나스의 집으로 먼저 끌고 갔습니다. 안나스는 현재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으로서 가야바의 선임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기득권과 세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사위인 가야바를 대제사장직으로 불법적으로 세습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계속해서 종교적인 실권을 갖고 이에 행세를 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을 체포한 사람들은 먼저 안나스의 집으로 예수님을 데려가고 밤새도록 안나스는 예수님을 신문하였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안나스는 예수님을 트집잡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었는지 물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에게 직접적인 대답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은밀히 전한 적이 없으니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이는 당신께 질문하는 안나스의 의도가 무엇인지 주님께서 정확히 알고 계셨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별 소득을 얻지 못한 안나스는 예수님을 결박한 그대로 가야바에게로 보냈고, 오늘 본문 말씀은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한 가야바가 예수님을 신문하는 내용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67절, 68절 말씀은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가야바는 예수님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너에게 물을지라도 너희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이미 당신께서 하시는 어떠한 말씀도 진실함으로 듣지 않으려 하고 그들이 믿지도 않기로 결정했다는 것을 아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질문에 대답해야 할 이유가 없음을 주님께서는 표명하신 것입니다. 그들에겐 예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냐 아니냐, 그리고 그리스도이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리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선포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다 할지라도, 아무리 바다를 잠잠케 하는 놀라운 이적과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낸다 할지라도, 아무리 죽은 자를 살려내는 능력을 나타내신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런 예수님께 동요되지 않기로 마음을 결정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하나님 말씀에 정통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연구한 자들이었으며 말씀을 잘 지키기로 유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예언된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 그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부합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그들은 암묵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 마음속에는 아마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실 것이라고 믿는 자들이 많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러한 모든 사실을 외면하고 모른 척하고 믿지 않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부터 자신들에게 하는 말씀이 진실이냐 아니냐 그들에겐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짓 증언을 세웠기에 자신들이 주장하는 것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거짓말이라는 것을 그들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얼마나 진실된 것인가를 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난 3년 동안 예수님과 그들과 논쟁 사이에서 그들은 한 번도 예수님을 이긴 적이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더 이상 듣지 않기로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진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자신들은 이미 자신들의 종교적 기득권과 자신들을 위협하는 자신들의 부귀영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예수를 죽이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이미 자신들이 누리는 모든 것들을 결단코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그들은 선포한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라 할지라도, 그분이 아무리 그리스도라 할지라도 그들은 결단코 자신의 것들을 포기하지 않겠다 마음먹으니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떤 것인지 결코 중요한 것이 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은 대답을 듣기 위한 질문이 아닙니다. 질문을 던지면서도 그들은 주님의 그 어떠한 대답도 원하지 않습니다. 설사 자신들의 육신적인 두 귀에 들려오는 소리가 있다 할지라도 이미 그들의 마음의 귀는 닫혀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끼게 됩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오늘 그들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주님의 말씀이라도 이것까지는 할 수 없어요 라고 이미 마음을 결정하고 마음의 선을 그어놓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셔도 좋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다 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큼은 절대 안 돼요. 이것만큼은 요구하지 마시고 이것만큼은 건드려주지 말아달라고 생각하는 사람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 뭐 라고 말하면서 자신 스스로가 마지노선을 결정하고 그 이후에 신앙생활 하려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인물 중에서 욥이 있습니다. 그는 당대 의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욥을 시험하기 위해서 사탄은 갖은 말로 욥을 참소하고 하나님께 그를 시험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그의 재산을 일시에 빼앗아갑니다. 더불어 그의 자녀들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욥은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라고 말하며 범죄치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사탄이 그의 머리끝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종기가 나게 하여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겪게 했습니다. 또한 평생을 함께 살아온 그의 아내마저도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며 그를 저주했습니다. 그래도 욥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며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욥은 범죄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욥기 전체 42장 중에서 앞선 이야기가 포함된 두 장을 제외하고 나머지 장들의 대부분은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논쟁의 핵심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욥이 당한 모든 고난들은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결과요. 그렇게 그는 회개해야 한다라고 그들은 촉구했습니다. 반면 욥은 자신은 하나님 앞에 고난받을 만한 그 어떠한 일도 없었다며 그는 끝까지 자신의 무결함에 대해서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은 그를 책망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재산을 가져가시는 것 불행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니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자신의 자녀들을 데려갔을 때에도 그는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자신의 온몸에 종기가 나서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 있을 때에도, 자신의 아내가 자신을 저주할 때에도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고난이 죄의 결과라고 비난하는 친구들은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의 의로운 삶을 깎아내리는, 다시 말해서 자신의 영적 자존심을 비하하는 그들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생애를 저주하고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 원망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마음속에 자신의 의인된 삶에 흠집이 생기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노라고 스스로 마지노선을 결정한 것입니다. 때문에 그런 친구들과 오랜 논쟁을 한 것이고 그들 어떠한 고난 앞에서도 원망하지 않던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지노선은 독자 이삭이었고, 모세의 마지노선은 자신이 처한 현실이었으며, 요나의 마지노선은 니느웨 성이었고, 하박국의 마지노선은 민족이 처한 현실이었습니다. 우리들도 우리 스스로가 결정하고 그어놓은 마음속에 마지노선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다가도 자신의 정해놓은 마지노선을 넘어서게 되면 그는 멈추어 섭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하나님, 다른 어떤 명령도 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만큼은 요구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일부러 모른 척 외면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물질에 대해 그러합니다. 하나님, 제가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봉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지만 헌금만은 강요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주라고 나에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어떤 분들은 자존심에 대해 그러합니다. 하나님, 제가 다른 것은 다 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나를 헛듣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만큼은 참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명예에 대해 그러합니다. 하나님, 제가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명예가 더럽혀지는 것은 결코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다른 것은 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에게 시험을 주고 상처를 주는 자들을 먼저 용서하고 손 내밀어주는 것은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셔도 절대로 이 일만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것으로 점철된 우리의 인생과 삶의 모습들이 지나온 신앙의 실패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하지만 내가 절대로 물러설 수 없다고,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고, 절대로 나는 할 수 없다고 결정해 놓은 그 모든 마음속 마지노선들이 실은 얼마나 별것이 아니라는 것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의 물질이 아무리 귀한다 한들 영원한 생명에 비한다면 별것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의 자존심이 아무리 상하라 한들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가장 낮고 천한 죄인이 되어주시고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들에게 조롱과 비난과 무고한 참소를 당하시고 그들 손에 죽으셔야만 했던 주님의 자존심과는 비교할 수 없는 별것 아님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명예가 아무리 더럽혀진다 한들 죄가 없으신 주님께서 가장 치욕스러운 십자가를 지시고 벌거벗겨진 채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순간 더럽혀진 주님의 명예에 비한다면 별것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고 말한 그들의 잘못이 예수님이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내 자신의 죄와는 비교할 수 없는 별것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날 내게 별것처럼 보이던 문제들이 시간의 흐름과 동시에 실은 별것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두 귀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요즘 얼마나 자주 당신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시고 계심을 얼마나 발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주님의 말씀을 들리지 않는 것은 아닌지, 주님께서 나에게 어떤 역사를 이루시는지 발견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렇다면 혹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판단하시며 당신의 그 어떠한 말씀도 당신의 그 어떠한 역사도 아무리 들려주고 보여주어도 우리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아시고 침묵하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께 질문을 해놓고도 귀를 막아버린 산헤드린 공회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결코 다르지 않은 완악한 자라는 것을, 그들이 주님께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일부러 외면하고 모른 척하듯이 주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그 뜻이 무엇인지 깨달으면서도 일부러 외면하고 모른 척하고 했던 우리의 모습들은 결코 그들과 다르지 않은 이중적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직시해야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은 아주 작은 주님의 은성이라도 듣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천지가 개벽하는 놀라운 역사로 임하신다 할지라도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는 불순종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라고 판단되어지는 우리가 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속에 정해놓은 그 모든 마지노선들을 무너뜨리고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그 어떠한 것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것임을 결단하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외면하고 모른 척하며 뒤로 미뤄두었던 모든 것들, 이제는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순종함으로 주님으로부터 믿음이 있는 자, 내가 말하는 것을 모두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그런 여러분의 심령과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